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주변에 많은 건물이 세워지고 있습니다. 근데 모든 건물에는 기초 지반 공사가 중요하죠. 국내 최초로 로타리 파일 시공법이라고 하는 것을 도입해서 우리나라 기초 지반 건설 분야의 일 위 업체가 있습니다. 그곳은 바로 이름도 어울리게 반석기초 이엔씨라는 회사입니다. 어, 이 회사의 경영자인 문형록 대표가 최근에 책을 우리에게 내놓았습니다. 어떻게 처음에 사업을 시작을 했고, 어, 고객들로부터 사랑을 받았으며 직원들이 성장하고 그것을 사회에 공헌했는지에 관한 책을 우리에게 어, 보내주었습니다. 제목은 느헤미야처럼 경영하라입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느헤미야라고 하는 건축가이자 어, 장수이자 또는 리더인 하나의 경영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느헤미야의 어떤 스토리와 반석기초 이엔씨의 스토리를 함께 이야기해주면서 우리가 어떻게 기업이 굉장히 작게 시작해서 성장에 이루었는지, 특별히 창업 초기에 그리고 기업이 특별히 직원들이 백 명이 되기 전 상태에서 어떻게 성장을 했는지에 관한 좋은 스토리를 알려주고 있는 책입니다. 이 책의 저자인 문형록 대표는 대학을 졸업한 다음에 대기업에서 근무를 하다가 어느 날 퇴사를 하게 됩니다. 퇴사 이유가 재밌습니다. 모두나, 모두 다 과장이 되는데 본인만 과장이 좀 안 돼서 그날 그냥 사표를 쓰고 회사를 뛰쳐나왔다고 그럽니다. 그 이유를 책에서는 자세히 또 재미있게 적어주고 있는데요. 대기업에서 근무를 하다가 그만두고 창업하기까지의 스토리를 이 책의 앞부분에 아주 눈물겨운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제가 좀 유념해서 보고 싶은 분야 중에 하나는 그 어려운 시기를 겪었을 때 기초 지반 공법에 있어서 전문가였던 일본의 한 교수님을 찾아가는 스토리가 나옵니다. 그것은 본인이 아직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지만 자신의 열정과 어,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런 어떤 투지, 집요함 이걸 가지고 일본에 있는 교수님을 직접 찾아가서 그 사람과 만나서 또 오히려 그 교수님은 이렇게 열정 있게 찾아온 한 청년, 기업가의 어떤 그 열정에 감복해서 자신이 가진 노하우나 여러 가지 협력에 대한 약속을 받아냈다고 그러죠. 어, 제 주변에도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만 전문가의 경지에 오른 사람은 자신에게 배우고자 하는 젊은 사람들, 자신에게 배우자, 배우고자 하는 열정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값없이 자신의 지식과 노하우를 내어주는 경우를 저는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런 노하우들을 받아서 남양주에 반석그룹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회사를 만들어내죠. 재밌는 사실은 그때 출발할 때는 하나의 법인으로 시작했지만 지금은 이 회사가 법인 네 개의 그룹이 되어 있습니다. 기초건설 분야, 또 토목 분야, 또 설계 분야, 여러 가지 분야의 법인을 내어서 사업을 다각화하고 있는데요.
아, 그 중에 또 재밌는 거 하나는 이, 이 회사의 사무실을 반석그룹이라고 이름을 냈는데 그 주변에 가까운 사무실의 어, 이름들도 다 무슨 그룹, 무슨 그룹, 무슨 그룹 이런 형태로 재미있게 주변 사람들이 따라하더라 이런 이야기도 있죠. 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열정과 가능성, 에너지는 주변 사람들에게 자연스럽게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반석기초 이엔씨는 창업 초기에 여러 가지 사업을 성공하는 과정에서 직원들과 함께 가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한 것이 비전 워크샵을 했습니다. 저희 팀도 같이 가서 함께 진행을 해주었는데요. 어, 가서 직원들 약 이십 명의 직원들이 모여서 비전을 수립하고 가치를 정리하고 함께할 핵심 습관도 정하고 문화도 세팅하고 이러는 과정을 통해서 함께 꿈꾸는 반석. 그래서 몇 가지 원칙을 정하죠. 신뢰와 나눔을 통해 바른 성장을 이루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업체에 대한 대금 결제를 내가 돈을 못 받는다 하더라도 업체 결제는 우리가 먼저 해준다. 협력사와 협력을 할 때 공정한 거래를 한다. 보이지 않는 기초건설이기 때문에 사실은 신뢰를 갖지 않으면 하기 어려운데 보이지 않는 영역에 있어서도 제대로 우리가 시공을 한다 라는 몇 가지 원칙들을 세우고 직원들과 함께 달려가게 되죠. 그리고 나서 가장 먼저 한 것이 뭐냐면 직원들에게 투자하는 일이었습니다. 작은 기업인 상태였지만 어, 독서 전문가를 불러서 독서 학습도 하고 또는 해외 기업에 탐방을 갈 때 직원을 한두 명 데리고 가서 기술 전수를 배울 수 있도록 해주고 또 박람회도 같이 가고 함께하는 여행도 하면서 회사의 문화를 만들려는 노력을 합니다. 특별히 가인지 경영을 함께 하면서요. 신입사원을 뽑을 때 어떤 사람이 들어와야 되는지 회사를 노출하는 의미 채용, 채용을 할 때 회사에 적합한 사람을 뽑는 채용 판별기, 또 회사의 직원들이 들어오면 그 직원에 맞춰서 그 직원이 필요한 지식들을 제공해주는 자기 경영 노트, 이러한 가인지 경영의 방법론을 초기부터 많이 진행하고 적용을 했습니다. 더불어서 기초건설을 하기 때문에 계약을 수주할 때부터 실제로 어, 설계하고 시공하고 시공한 다음에 어, 인가를 받고 완료를 해서 완, 완료 대금, 공사 대금을 마지막 받을 때까지 프로세스에 있어서 그동안 항상 문제가 됐던 게 뭐냐면 처음에 설계한 거랑 현장 가서랑 달랐던 문제, 또는 계약한 금액을 제 날짜에 못 받는 이런 공사 현장의 많은 문제들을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 그거 역시 이제 가인지 경영의 지식 경영을 도입하면서 프로세스 청사진을 그리고 각 프로세스마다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킬링 포인트 항목들, 이런 항목들을 정해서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현장에서 일어나는 반복되는 문제들, 미입금이 발생되는 것을 미리 예방하는 문제들, 또 직원과 직원 간의 공무팀과 공사 현장팀 또는 설계팀, 개발팀, 연구팀 간에 발생했던 많은 커뮤니케이션의 미스들, 이런 것들을 케어하기 시작하죠. 자연스럽게 원가가, 어, 원가가 절감되기 시작하고요. 공기가 단축되기 시작하는 현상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직원들이 좀 신나고 보다 영업부는 더 즐겁게 영업하고 자연스럽게 매출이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서 이 회사가 직원들이 그전에는 자기 건설 현장의, 현장의 이야기는 현장에서 끝났지만 회사 본사에 모여서 지식경영을 함께하기 시작합니다. 지식경영이란 무엇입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현장에서의 지식을 발굴, 공유, 확산하는 것이 본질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서로 기술 비전 회의라는 이름으로 회의를 하게 되고 거기서 나온 지식들을 스스로 개발할 수 있는 건 스스로 하고 협력사와 또는 다른 회사와 그것을 잘하는 회사와 조인해서 이른바 이 책의 표현처럼 전략적 제휴와 오픈 이노베이션, 이것을 통해서 물막이 공법 중에서 피에스에스 물막이 공법이라고 하는 것을 개발해서 이 공법을 활용해서 터를 파거나 또 지방 공사할 때 매우 효과적인 그런 것들 특허로, 특허로 내게 되죠. 문형록 대표님을 제가 직접 만나보았는데 이분이 하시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어, 뭐 농담처럼 하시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어, 뭐 자신 있다 이런 것이죠. 왜냐하면 지식을 발견했기 때문에 지식을 발견했기 때문에 낮은 원가로 보다 고퀄리티의 결과물을 낼 수 있는 자신이 있다 이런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것이 바로 저는 아, 뭐랄까요, 지식경영이 아닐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연스럽게 이 회사가 이천십오 년 기준으로 한 해 공사 계약 건수가 이백칠십칠 건이 되고요. 창업한 이후에 십 년 동안 수행한 공사 건수가 이 지방건설 분야에서요 이천 건 이상이 됩니다. 이 회사의 홈페이지는 월간 이천 명 이상의 건설 회사의 담당자들이 들어오는 아주 굉장히 건설, 기초 건설 분야에 있어서 매우 강자가 되어 있습니다. 매출액을 보더라도 이천육 년 칠월 달에 첫 매출이 이억으로 끝났는데 이천칠 년에는 십억, 이천팔 년에는 이십억, 그리고 이천십육 년에는 연 매출 백팔십삼억을 달성하고 이천십칠 년에는 이백오십억의 목표를 가지고 달려가고 있죠. 또 최근에는 창업 이십 주년이 되는 이천이십육 년에 매출액, 매출액 목표를 최소 오천억 이상으로 잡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그냥 처음에 그냥 홧김에 던진 것 같은 그런 사표로 시작된 이 사업이 점점 회사의 가치와 또 직원, 가치를 세우고 직원들을 성장시키고 오픈 이노베이션, 기술 비전회 이런 지식 경영을 시행하면서 이제는 오천억의 매출 목표를 바라보는 그런 회사가 되어 있습니다. 이 회사는 더욱이 여기서 멈추지를 않고 지반, 기초 지반 건설 회사답게 사회공헌을 국내와 국외에 우물 파주기라고 하는 어떤 이 회사만에 어울리는 회사만이 갖고 있는 독특한 사회공헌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우물 일 호, 이 호, 삼 호 이렇게 펼쳐가고 있습니다. 베트남이나 캄보디아나 혹은 국내에 있는 고려인 마을에 가서 직원들과 함께 가서 자원봉사도 하고 우물을 파주고 수도를 만들어주는 그런 일들로 펼쳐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한 창업자가 처음에 열혈단신 사업을 하고 직원들을 채용하고 채용해서 끝나지 않고 직원들을 성장시키고 그들과 함께해서 오픈 이노베이션, 전략적 제휴, 지식경영을 통해서 회사의 매출을 성장시키고 거기서 끝날 뿐 아니라 주변에 우리 회사에게 맞는 사회공헌 프로그램으로 사회에 좋은 영향을 미치고 있죠. 이 모습은 성경에 나오는 느헤미야라고 하는 건축가의 모습과 흡사 많이 닮아 있습니다. 여러분 중에는 성경을 많이 아시는 분도 있고 그렇지 못한 분도 있겠습니다만, 중요한 것은 한 창업자가 사업을 할 때 아, 나, 나 혼자 좀, 나 좀 잘 살아봐야겠다 이런 동기로 출발했다 손치더라도 사업을 하면서 점점 고객 가치와 직원 가치와 사회 가치를 생각하면서 성장하는 모습을 이 책을 통해서 발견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 책의 마지막 부분에 이 책의 저자인 문형록 대표님이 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나는 흘려보내는 사명자로 살고 싶다. 그동안은 사업가로서 주로 눈에 보이는 물질을 흘려보냈지만 앞으로는 물질로든 보이지 않는 섬김으로든 내가 가진 모든 것으로 일평생 흘려보내는 사명을 기꺼이 감당하고 싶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지금까지 성공한 사업가로서 또 경영자로서 여기까지 성장해 오신 우리 문형록 대표님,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신 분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또 어떤 삶으로 살아가게 될지 기대되는 문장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느헤미야처럼 경영하라 함께 읽어보시고 여러분들의 사업과 또 경영과 직장에 에너지와 힘을 얻으시길 바랍니다.